안녕하세요. 저는 정진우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제 이야기를 나누게 된 것은 제가 겪은 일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사실 저는 이 간증을 하기까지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제 경험이 너무 사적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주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은혜와 사랑을 나누지 않는다면 그것이야말로 더 큰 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와 삶의 의미를 다시 발견하게 된 여정입니다. 그날 저는 정말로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늘의 빛을 보았고 딸의 미래를 보았고 무엇보다 제 삶의 진정한 목적을 깨달았습니다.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주님께서 저를 통해 역사하셨고 제 죄악된 모습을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비록 이 간증이 쉽지 않지만 주님의 뜻에 따라 용기를 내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 고백을 들으시며 떠오르는 기도 제목 한 가지나 현재 기도하고 계신 곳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저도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지친 얼굴로 퇴근했습니다. 회사에서의 업무 스트레스, 끝나지 않는 프로젝트, 그리고 밀려오는 피로감에 짓눌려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무거웠습니다. 저는 IT 회사에서 중간 관리자로 일하고 있었는데 그날따라 시스템 오류로 인한 고객사의 클레임이 끊이지 않았고 부서원들의 실수까지 제가 책임져야 했습니다. 저는 그날도 여느 때처럼 차가운 표정으로 집에 들어섰고 아내 민지와 딸 하은이는 조심스럽게 저를 맞이했습니다. 항상 피곤하다는 핑계로 가족과의 시간을 소홀히 했던 저였기에 그들은 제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 애쓰는 모습이었죠. 그런데 그날만큼은 제 딸 하은이가 용기를 내어 다가왔습니다. 아빠, 오늘은 한강 가서 산책해요. 평소 같았으면 피곤하다며 거절했을 텐데 그날따라 딸의 웃는 얼굴이 너무 예뻐 보였고 마음이 끌렸습니다. 하은이의 초롱초롱한 눈빛과 기대에 찬 표정을 보니 갑자기 제 안에 부성애가 꿈틀거렸습니다. 아이가 10살이 되도록 제대로 된 아버지 노릇을 하지 못했다는 자책감도 들었고요. 그래, 오늘은 한강에 가자. 날도 좋은데. 제 대답에 하은이는 기뻐 소리를 질렀고 아내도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는 저녁을 간단히 먹고 한강 둔치로 향했습니다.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는 강가에서 하은이는 천진난만하게 뛰어다녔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나와서인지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하은이가 물가에서 강을 바라보며 놀고 있을 때 저는 벤치에 앉아 잠시 회사 메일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때도 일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아빠, 나 물에 손 좀 담가볼래?
해맑게 웃으며 하은이가 외쳤을 때 저는 여전히 핸드폰을 보고 있었습니다. 회사에서 온 메일을 확인하는 그 짧은 순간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몰랐습니다. 잠시 후 들린 비명소리, 물첨벙 소리에 고개를 들어보니 하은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강둑 쪽으로 달려가 보니 하은이가 물살에 휩쓸려 가고 있었습니다. 봄철 한강은 수위가 높고 물살이 빨랐습니다. 더구나 하은이는 아직 어린아이고 수영을 할 줄 몰랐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그대로 뛰어들었습니다. 신발도 벗지 않았고 주머니에 있던 핸드폰과 지갑도 그대로였습니다. 오직 제 머릿속에는 하은이밖에 없었습니다. 아내의 비명소리가 뒤에서 들렸지만 저는 이미 차가운 강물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차가운 물이 온몸을 덮쳤고 제 배는 찬물로 가득 찼습니다. 옷과 신발이 무거웠지만 딸을 향해 필사적으로 헤엄쳤습니다. 성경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요한복음 15장 13절 말씀이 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그 말씀의 의미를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아버지로서 딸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은이에게 가까워졌을 때 마지막 힘을 다해 그 아이를 밀어 올렸습니다. 저 멀리서 누군가가 외치는 소리가 들렸고 강가에 있던 시민들이 하은이를 향해 손을 뻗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은이가 안전하게 구조되는 것을 희미하게 본 후 저는 갑자기 힘이 빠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온몸이 무거워졌고 더 이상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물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숨이 막히고 몸이 무거워지고 의식이 흐려졌습니다. 이제 끝인가? 마지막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죽음의 순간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은이가 살았다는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순간 갑자기 모든 고통이 사라졌습니다. 숨이 막히는 고통, 물에 잠기는 공포, 추위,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눈을 떴을 때 저는 하늘에 떠 있었습니다. 제 몸은 더 이상 무겁지 않았고 숨이 막히는 고통도 없었습니다. 대신 따뜻하고 부드러운 공기가 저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발 아래는 안개처럼 하얀 구름이 펼쳐져 있었고 위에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찬란한 빛이 쏟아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빛은 너무나 밝았지만 눈이 부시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빛이 제 영혼을 정화시키는 것 같았습니다. 성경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창세기 1장 3절. 그 순간 저는 그 빛이 바로 창조의 빛, 생명의 빛임을 깨달았습니다. 그 빛은 단순한 밝음이 아니라 사랑과 평화, 그리고 거룩함으로 가득 찬 빛이었습니다.
그 빛 안에서 저는 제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모든 순간이 영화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부모님의 사랑, 학창시절의 추억, 아내를 처음 만난 날, 하은이가 태어난 날. 그리고 동시에 제가 저지른 모든 잘못과 실수들도 보였습니다. 가족을 소홀히 했던 순간들, 이기적인 결정들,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 말들. 모든 것이 거울처럼 명확하게 비춰졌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정죄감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해와 용서의 감정이 저를 감쌌습니다. 빛의 중심에서 어떤 존재가 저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그 존재는 형태가 없었지만 모든 것을 품은 듯한 따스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말로 하지 않았지만 모든 것이 들렸습니다. 너는 잘 싸웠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 음성은 마치 수천 개의 종소리처럼 제 영혼을 진동시켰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제 존재 자체에 울림을 주는 음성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임을 알았습니다. 다른 어떤 설명도 필요 없었습니다. 제 영혼은 창조주 앞에 있음을 깨달았고 그분의 현존 앞에서 겸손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제게 한 장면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생생했습니다. 제가 구한 딸 하은이의 모습이었습니다. 물에서 구조된 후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모습, 퇴원하는 모습, 초등학교를 졸업하는 모습, 중학생이 되어 교복을 입는 모습, 고등학생이 되어 공부하는 모습, 대학 입학식에서 환하게 웃는 모습, 그리고 결혼식장에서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누군가의 손을 잡는 모습까지 저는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딸의 웃음소리, 친구들과 나누는 대화, 때로는 슬퍼하는 모습까지. 그리고 가장 가슴 아픈 장면은 밤마다 제 사진 앞에서 아빠, 오늘도 잘 지냈어요. 잘 자요. 라고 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은이는 항상 제 사진 앞에 작은 꽃을 두고 그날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학교에서 있었던 일, 친구들과의 추억, 그리고 가끔은 아빠가 보고 싶어요라는 말도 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아픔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울었습니다. 딸을 살린 대가가 너무 컸다고 생각했는데 그 아이는 제가 없는 삶 속에서도 꿋꿋이 살아가며 계속 저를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내 민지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홀로 하은이를 키우며 두 역할을 해내는 모습, 밤늦게 눈물을 훔치는 모습, 그리고 우리가 함께 찍은 사진을 보며 미소 짓는 모습까지. 저는 그들이 얼마나 강한지, 그리고 제가 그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는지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그 장면이 멈췄습니다. 하은이의 모습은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했고 10대가 된 하은이는 더 이상 제 사진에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집안에는 침묵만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고개를 숙인 채 성경을 접어 책장에 넣었고 하은이는 더 이상 잘 자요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공허한 눈빛으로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실제처럼 생생했고 저는 그들이 신앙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때 다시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기도가 멈추면 연결도 끊긴단다. 그 말씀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살아있을 때 형식적으로만 교회에 다녔고 진심으로 기도한 적이 없었습니다. 예배는 그저 일주일에 한 번 가는 의무적인 행사였고 기도는 식사 전에 형식적으로 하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가족을 위한 기도, 하은이의 미래를 위한 기도, 아내의 행복을 위한 기도, 그 어떤 것도 진심으로 드린 적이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기도해야 한다. 내가 다시 일어나야 한다. 나는 너의 죽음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죽으면 우리 가족의 신앙도 함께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살아야 하은이와 아내가 주님 안에서 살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저를 통해 우리 가족을 지키시려는 계획을 갖고 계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제게 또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살아 돌아간 후의 모습이었습니다. 병상에서 깨어난 저는 가족과 함께 기도하고 교회에서 간증을 나누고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하은이는 다시 웃고 아내도 행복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제 삶의 목적이 단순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저를 돌려보내주세요. 제 가족에게 돌아가게 해주세요. 제 마음속에 간절한 기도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빛은 다시 저를 감싸기 시작했고 저는 무언가에 이끌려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아버지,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이 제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다음 순간 저는 강한 압박감과 함께 극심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눈을 떴을 때 저는 병원 천장을 보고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제 가슴을 세게 누르고 있었고 제 몸에는 여러 관과 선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희미하게 들리는 의사의 목소리. 심정지 환자 11분 만에 맥박 회복.
저는 병원 응급실에 누워 있었습니다. 제 몸은 강 하류에서 발견되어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이송됐다고 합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저는 물에 빠진 후 약 30분 만에 구조되었고 그 시간 동안 심정지 상태였다고 합니다. 의사들은 제가 물에 빠진 지 너무 오래되어 뇌 손상 우려가 크다고 했지만 놀랍게도 저는 일주일 뒤 정상적인 말과 걸음으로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이었습니다. 의사들은 제 상태를 보고 놀랐고 일부는 이를 나사로 현상이라고 불렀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처럼 저도 죽음에서 돌아온 것입니다. 저는 병원에 누워있는 동안 제가 본 모든 것을 생생하게 기억했습니다. 그 빛, 그 음성, 그리고 하은이의 미래. 모든 것이 선명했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산소 부족으로 인한 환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 영혼 깊은 곳에서는 그것이 실제였음을, 제가 정말로 하나님을 만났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병실에 찾아온 목사님께 제 경험을 이야기했을 때 목사님은 미소를 지으며 정진우 집사님, 주님이 당신을 다시 부르셨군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제 가슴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저를 다시 부르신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형식적으로만 교회에 앉아있던 남자였지만 지금은 매일 아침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하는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술과 담배를 끊었고 이전에는 소중히 여기지 않았던 시간들을 이제는 감사함으로 보냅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최우선으로 두게 되었고 회사에서도 더 이상 일에만 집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주말이면 아내와 함께 노숙인 급식 봉사를 나가고 교회에서도 적극적으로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제 주변 사람들의 변화입니다. 제 변화를 본 회사 동료들 중 일부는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고 이웃들과의 관계도 더욱 깊어졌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매일 밤 딸 하은이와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잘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딸을 지킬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주님 감사합니다. 이 단순한 기도가 우리 가족을 하나로 묶어주고 매일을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하은이는 이제 아빠, 하나님이 아빠를 살려주셔서 정말 기뻐요라고 말합니다. 아내 민지도 당신이 돌아온 것은 기적이에요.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죠 라고 말합니다. 저 역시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 선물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는 죽음이 무엇인지 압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죽음은 삶의 의미를 완전히 다시 쓰는 시작이었습니다.
죽고 나서야 제가 왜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말씀처럼 제 삶의 고난까지도 주님께서는 선한 목적으로 사용하셨습니다. 물에 빠져 죽을 뻔한 그 순간까지도 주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일하시지만 그분의 계획은 언제나 완벽합니다. 하루는 하은이가 제게 물었습니다. 아빠, 정말 천국에 갔다 왔어요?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그래, 아빠는 천국을 봤어. 그리고 거기서 내가 자라는 모습을 보았단다. 하은이는 제 이야기를 들으며 눈을 반짝였고 그날 이후 더욱 열심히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아빠, 나도 천국에 가고 싶어요. 하지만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요라고 말해 우리 모두를 웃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런 작은 대화들이 우리 가족에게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신앙을 통한 연결이고 영원한 삶에 대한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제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간증을 나눌 때마다 여러분들이 눈물을 흘리며 제게 다가왔습니다. 정진우 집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저도 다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주님께서 제 경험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도 역사하고 계심을 느낍니다. 이제 저는 매일을 마지막 날처럼 살고 있습니다. 출근길에 마주치는 이웃에게 미소 짓고 회사에서 만나는 동료들을 진심으로 대하고 집에 돌아와 가족과 보내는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사소한 것들에 감사하게 되었고 작은 행복에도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이 선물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무궁하며 그의 자비는 영원하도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에서 23절 말씀처럼 매일이 주님의 자비와 은혜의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각자의 강물과 싸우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질병이라는 강물에, 어떤 분은 경제적 어려움이라는 강물에, 또 어떤 분은 관계적 단절이라는 강물에 휩쓸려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저를 물속에서 건져 올리신 것처럼 여러분도 건져 올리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시며 항상 피할 길을 함께 마련해 주십니다. 삶의 폭풍 속에서도 그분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제가 물에 빠져 모든 희망이 사라졌을 때도 주님은 거기 계셨습니다. 여러분의 고난 속에서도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이 어둠 속에 있다 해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빛은 가장 어두운 곳에서도 빛납니다.
저는 이제 제 삶을 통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은이가 물에 빠졌을 때 주저없이 뛰어든 것처럼 이제는 다른 이들의 고통 속으로 뛰어들어 그들을 돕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가 두 번째 삶을 선물받은 이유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중환자실 환자들과 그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익사사고로 고통받는 가족들을 위로하는 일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제 경험이 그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상안전교육에도 참여하여 익사사고 예방에 힘쓰고 있습니다. 하은이가 다니는 학교에서 안전교육을 할 때면 제 경험을 나누며 아이들에게 물 안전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이 모든 활동이 제게는 단순한 봉사가 아니라 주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제 딸을 구하기 위해 물에 뛰어들었던 그 순간이 이제는 다른 이들을 구하기 위한 헌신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회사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일만 중요시했던 제가 이제는 직원들의 가정과 삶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직원들에게 더 많은 이해와 배려를 보이게 되었고 회사의 문화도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제 상사는 처음에는 제 변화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제 방식을 존중하게 되었고 최근에는 진우 씨, 당신의 변화가 우리 팀에 좋은 영향을 주고 있어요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제 매일 아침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매일 밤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려 노력합니다. 가끔은 실패하고 때로는 넘어지지만 그럴 때마다 주님의 손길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고린도후서 12장 9절라는 말씀처럼 제 약함 속에서도 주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납니다. 아내 민지와의 관계도 깊어졌습니다. 이전에는 단순히 남편과 아내로 살았다면 이제는 신앙 안에서 하나 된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기도하고 함께 성경을 읽고 함께 주님을 섬깁니다. 가끔 아내가 말합니다. 당신이 변한 것처럼 나도 변했어요. 당신의 경험을 통해 나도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났어요. 이런 고백을 들을 때마다 저는 주님의 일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사람의 변화가 가족 전체의 변화로 이어지는 것을 보는 것은 정말 놀라운 경험입니다. 하은이도 많이 성장했습니다. 이제는 물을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수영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했지만 하은이가 아빠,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실 거예요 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 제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아이의 믿음이 오히려 저를 가르치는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8장 3절라고 말씀하신 이유를 그때 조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기서 끝났다면 그것은 단순한 기적 이야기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적은 그 후에 일어났습니다. 제 삶의 변화, 가족의 변화, 그리고 그 변화가 다른 이들에게 미친 영향까지. 그것이 바로 진정한 기적입니다. 한 영혼의 회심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 저는 제 삶을 통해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죽음이 무엇인지 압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죽음은 삶의 의미를 완전히 다시 쓰는 시작이었습니다. 죽고 나서야 제가 왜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됐습니다. 진정한 삶은 숨을 쉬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의 본질입니다. 저는 이제 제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살고 계십니까? 만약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여러분은 후회 없이 떠날 수 있으십니까? 제가 물에 빠졌을 때처럼 언제 우리의 삶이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우선시하십시오. 그것이 제가 죽음을 경험하고 얻은 가장 큰 교훈입니다. 오늘의 간증은 단순한 이야기 그 이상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사랑으로 건네시는 깨어있으라는 호소, 준비하라는 경고입니다. 저는 이제 세상의 시간이 아닌 하늘의 시간으로 하루를 살아가려 합니다. 오늘이라는 이 평범한 날, 가족과 함께 웃고 친구와 나눈 대화, 한마디, 그 모든 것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마지막 기회일 수 있음을 알기에 저는 모든 순간을 감사와 사랑으로 채우고자 노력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이 간증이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과 은혜로 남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떠오르는 누군가가 계시다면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나눠주세요. 지금 이 시대, 영적으로 무뎌지기 쉬운 때일수록 우리는 더 간절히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속에서 경험하신 은혜의 순간이나 함께 기도받고 싶은 제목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 어느 때보다 서로의 기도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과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